아, 봅시다. 음. 이게 상해 있는 자리에 습이 형성되면서 곰팡이 들어오는 거야. 이게 자, 상한 자리에 이제 아, 곰팡이가 폈다. 뭐 따까리 앉아 따까리다 하긴 좀 그렇잖아요. 곰팡이, 곰팡이. 음. 이게 만약에 확 타고 들어가면 문제가 되는데 그게 아닌 문제는 안 돼요. 만약에 저게 겨울에 이렇게 심했다 그러면은 잿빛으로 해가 확 타고 들어가겠죠. 이게 시기가 좀 다르다 이런 느낌. 와, 이건 거의, 거의 다 땄네요. 요게 이제 어릴 때 기스야. 어릴 때. 어릴 때 이렇게 기스 나면 그냥 얘들은 커서도 그냥 어? 아, 정상이 아닌 거지. 이 비품 열가 이렇게 가는 거지. 거의 확 다 땄네요. 확 다 땄어. 자, 띠링띠링. 그렇습니다. 근본적으로 신초가 어, 없다라고 보면 되잖아요. 신초가 없다. 신초가. 근데 이제 열매를 다 따내면 또 이제 물질하면 또 올라옵니다. 자, 이제 여기서 잎색이 못 올라오면 이제 안 되는 거고, 또 잎색이 올라오면 또 지나가는 거고, 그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요거 기형, 기형, 기형. 그래, 화상을 입어서 기형이 되었다, 이런 말도 맞겠다. 어, 그렇게 표현해도 되겠네요. 화상을 받아서 기형이 되었다. 그래서 광합성에서 문제가 심하게 왔고, 아, 열매 이 차 피해가 심하게 왔다. 뭐 이렇게 표현해도 되겠다. 음. 자, 참고하세요. 아직 하나, 둘, 세 군데 더 가야 되는데 이상입니다. 자, 봅시다. 음, 현재 시간 열두 시입니다. 자, 어우, 햇빛 온다. 햇빛. 햇빛 오는 거 보입니까? 가라, 가라. <laughs> 아, 제가 계속 농가를 다닌 이유는, 어, 갔다. 안녕. 음. 계속 농가를 다닌 이유는, 자, 감이겠죠. 감. 감을 잃지 않으려고. 자, 이거 뭐예요? 시드는 겁니다. 시드는 거. 웃자라겠지. 웃자라고 이제 시들었다, 이런 느낌. 어, 책을 보고, 그리고 이제 요즘은 이제 원체 이제 영상이 많, 많기 때문에 영상을 보고, 자, 어, 따라 얘기는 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이 노하우를 무시 뭐 하는 거지. 이 현장에서 느끼는 이 노하우를. 예, 저는 하우스 딱 들어오면 저도 모르게 스캔이 돼. 스캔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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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월 이십일 대 어떻게 되겠다, 이런 느낌이 확확확 들어오는 거지. 와, 이런 느낌. 이거는 이미 이 공간이 너무 습해서, 습해서 던져 웃자랐단 말이지. 웃자란 상태에서 햇빛이 쪼아버리니까 확 간다, 이런 느낌. 자, 그래서 이게 안 맞다는 거예요.
이제는 시설을 계속 바꿔줘야 된다는 거지. 이해가 됩니까? 안 달리진 않았어. 한, 한 탱게 일곱 개, 열 개는 달려있어. 다른 말로 오십에서 칠십 박스는 여기 아직 달려있다는 얘기예요. 자, 하우스가 작을수록, 어, 저, 저, 얼룩이 이게 적을 겁니다. 자, 요런 느낌. 하우스가 크면 뿌리쯤에서 어떤 문제가 오는 것 같아. 그래서 좀 더 더, 더 이 차 피해가 많지 않느냐 이런 느낌. 근데 너무 꿉꿉하게 더워요. 너무 가습이야. 자, 쓰다. 아, 이거는 뭔가 보기가 너무 힘들다. 자, 아즈문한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달려있긴 달려있겠고. 그래, 항상 누적 게임이다 이 생각을 해요. 자, 누적이다, 누적. 이거 봐봐요. 아휴, 이것도 나오네. 어느 농가 할 것 없이 얼룩이 바이러스는 지금 다 나옵니다. 자, 아, 근데 열매는 안 나오게 할 수 있다. 어떻게? 이제 계속 이제 제가 말한 잎 색깔 이런 걸 커버를 해달라는 거예요. 아유, 뜨거워서 못 들어가요. <laughs> 자, 여기까지. 자, 느낌 알겠습니까? 계속 느낌을 받고, 어, 꽃과 열매를 따라가요. 그러면 그게 해답이다. 자, 사람을 탐하세요. 사람이 있어야지 멀리 갑니다. 어, 내가 아무리 열심히 해도 나는 내가 보는 게 정해져 있어. 이걸 뛰어넘으려면 결국은 사람이 있어야 돼. 사람과 함께 가야지 더 멀리 내다볼 수 있다. 왜? 그 사람한테 배울 게 있는 거니까. 이상입니다. 아, 봐요. 음, 제가 가장 많이 얘기하고 싶은 게 이건 것 같아. 잎 색깔. 왜 잎색이 마음대로 안 올라오냐 이거지. 왜? 이게 뭔 차이인 것 같아요? 어떤 농가는 조금만 컨트롤 해주면 잎색이 올라오는데 어떤 농가는 안 올라온다. 지금 일단 이건 지금 흰가루야, 흰가루. 자, 아, 지금 이게 중간잎이잖아. 중간잎, 흰가루 없는 중간잎. 자, 근데도 잎색이 안 올라온다. 왜? 왜 그럴 것 같아요? 아, 백농가를 만났을 때 한두 농가는 확실히 안 돼. 이유가 뭘까? 유기물, 해조, 휴믹, 펄빅 뭔 것 같아요? 토양과 토양에서 뿌리의 원뿌리, 곁뿌리, 세근의 깊이와 분포도가 결정이 되거든요. 그 다음 영역이 양분의 영역인데 토양의 영역과 양분의 영역에서 문제가 들어온다는 거지. 그런 느낌이지. 그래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세요. 자, 베드표 방식 자체가 계속 안 끊기는 방식이기 때문에 뿌리가 생각보다 깊이 안 내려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분도 계셔. 근데 그건 말이 안 맞지 않아요? 그건 봐봐요. 오월 말까지 천천이백을 해버리면 그, 그 말은 의미가 없는 것 같은데. 그죠? 음, 오월 중순 말까지는 충분히 어느 정도는 컨트롤 된다는 거지. 근데 그래, 정확하게 사월 말이지. 사월 말까지는 컨트롤 돼. 근데 오월, 오월부터는 확실히 컨트롤 안 된다 이 얘기인데, 그거는 이, 삼, 사월에 좀 더 더 뭔가 안 맞았지 않느냐 이렇게 얘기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하여튼 포인트는 뿌리의 깊이, 뿌리의 분포도 이게 안 맞는 거야. 이게 지금 와서 이게 확확확 내려가지는 않는다는 거지. 아, 슈미 펄빅을 써야 됩니까? 갑시다. 이게 이래도 말이에요, 한 탱게 네다섯 개, 여섯 개는 있는데, 그래 아직 삼, 사십 개, 많게는 사오십 박스를 더 딸 수 있다는 건데. 자, 이동은 그래도 좀 더 더 색이 있죠. 자, 중간 잎을 말하는 거예요. 신초는 지금 여도 얼루이가 보이네. 자, 여기도 한번 보자. 하나, 둘, 세 개, 네 개, 많게는 네 개, 다섯 개까지 있겠는데, 확실히 뿌리가, 뿌리가 약해. 이거를 계산을 한다. 올라왔어요? 살짝 올라온 것 같은데, 올라오면 선충인지 확인을 해 봐야 돼요. 좋습니다. 아, 이거 선충이구나. 선충이야, 선충. 선충이네요. 음. 어우, 이건 뭐야? 여기도 이거 들어왔구나. 이게 제가 십 년 전에 봤나? 십 년 전에 보고 처음 봐. 와, 어떻게 이렇게 되지? 아예 신초가 기형이 됐잖아. 와, 올해는 진짜 온도의 변화가 너무 큰 것 같아. 여기 지금 선충이 다 있어. 땅이 살짝 살짝 다 조금씩 밀어 올렸단 말이에요. 그렇네. 여기도 선충이 있고. 하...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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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봅시다. 자, 대화를 한번 해봅시다. 자, 이상입니다.